그럼 지금부터 12월 22일 화요일 중앙방역대책본부 정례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신규 확진자는 824명이 확인되었고 해외 유입 사례는 45명으로 총 누적 확진자 수는 51,460명입니다. 어제 총 검사 건수는 10만 8,324건입니다. 신규로 773명이 격리 해제되어 현재 14,810명이 격리 중입니다. 위중증 환자는 281명이고 어제는 사망자가 24명 발생하였습니다.
이틀 연속으로 사망자가 역대 최다를 이어갔는데 그 이유를 어떻게 분석하고 있는지 궁금하다는 질문입니다. 1000명대 확진자 발생의 여파로 중환자 병상이 부족해서인지, 그렇다면 앞으로도 사망자가 계속 증가하고 급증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지 견해에 대해서도 질문 주셨습니다.
일단 60대 이상의 코로나19 치명률이 매우 높다는 점을 거듭 말씀을 드리고, 동시에 위중증 환자 발생의 규모도 60대 이상이 사실상 약 거의 90% 가깝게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상황에서 현재 전체 발생 규모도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 더군다나 60대 이상의 분들이 많이 입원하거나 또는 입소해 계시는 의료시설, 요양병원, 요양시설 등에서의 집단 발생이 증가해 왔기 때문에 최근 사망자 급증된 상황을 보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보통 환자로서 확진자가 된 후에 대개 위중증으로 진행되는데 짧으면 일주일 이내, 또 결국은 사망으로 진행되는까지 또 시간이 어느 정도 지연 시간이 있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최근 세 자릿수의 확진자 발생이 이어져 왔기 때문에 앞으로도 사망자가 늘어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이어서 더욱더 이런 부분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이 부분이 의료체계의 어떤 부족이나 미흡이라고 그렇게 판단하고 있지는 않다는 말씀을 드립니다.